안녕하세요, 심사장입니다. 벤츠 E클래스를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렌트카로 일주일간 벤츠를 타봤는데요. 벤츠는 옆에 타보기나 했지 실제로 운전을 해본 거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여러 가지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렌트한 차종의 trim은 2019년식 벤츠 E클래스 220D 4MATIC Exclusive 모델입니다. 어우, 졸라 기네요. 제가 일주일간 벤츠를 타면서 느꼈던 점들이 중고로 벤츠 E클래스를 구매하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면입니다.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2019년대 벤츠 패밀리 룩은 제가 벤츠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건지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를 구별을 잘 못하겠습니다. 정면은 디자인적으로 군더더기가 없고 정갈하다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보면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 2열 도어도 각진 디자인이 아니라 둥글둥글한 디자인이어서 차가 전체적으로 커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옆에서 보면 차가 크게 느껴지는데 떨어져서 보면 그리 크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카푸어 형님들이 그리 좋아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휠 하우스랑 휠 간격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저는 처음에 에어서스가 달린 차인 줄 알았습니다. 특히 뒤쪽이 너무 들려있는 느낌이 들길래 휠이 작은가 싶었는데 휠도 18인치 알로이 휠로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서스펜션이 너무 올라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후면부입니다. 개인적으로 후면부는 정말 별로인 것 같습니다. 특히 테일라이트를 왜 저렇게 디자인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C클래스, S클래스는 예쁘게 디자인이 되었는데 E클래스는 테일라이트 윗부분을 도려낸 것처럼 어색하게 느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균형감 있는 후면부 디자인이 테일라이트 하나 때문에 모두 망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자세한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부터 살펴보시면 2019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전면 라이트 디자인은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E클래스의 상징인 두 줄 데일라이트는 이렇게 들어오고요. 데일라이트가 켜지기 전에 파란색 LED가 은은하게 감싼 다음 흰색으로 바뀝니다. 시동을 켰을 때 라이트 세레모니가 있는데 벤츠 오너는 라이트부터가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괜히 멋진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은 aerodynamic이 되는 줄 알았는데 막혀 있었습니다. 각종 센서들이 보이고 이쪽은 차선 이탈 방지 센서가 있는 것 같고 이쪽도 센서 같은데 레인 센서 같기도 하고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큼직한 그릴이 보이네요. 저는 등급이 올라갈수록 그릴에 벤츠 로고가 크게 들어가는 건 줄 알고 있었는데 비싼 등급일수록 본넷에 삼각별을 박아주는지 몰랐습니다. 간지나네요. 휠 디자인은 그냥 깔끔하고 무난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측면부에서 너무 예쁘게 느껴지는 부분이 전면 라이트부터 후면 라이트까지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입니다. 차량을 실제로 봤을 때 입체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두운 저녁이나 주차장에서 차를 타고 내릴 때 라이트가 들어오는 점은 실용적이고 정말 가지고 싶은 옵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있으면 키를 누르지 않아도 문을 바로 열고 닫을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후면부를 보면 벤츠 E클래스 2000cc 디젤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촬영하면서 알았습니다. 이 차가 4MATIC 차량이라는 걸. 와우! 테일라이트는 이렇게 두 줄이 점등되고요. 범퍼 쪽 머플러는 페이크 머플러고 범퍼 아래쪽으로 진짜 머플러가 있습니다. 제가 받은 벤츠 E클래스는 트렁크 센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야, 있네? 사실 계속 테스트 해봤는데 안 되길래 없는 줄 알았는데 돼서 정말 놀랐습니다. 트렁크는 육안으로 봐도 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디지털 줄자로 트렁크 사이즈를 재봤는데 세로 1.14m, 가로 1.04m, 높이 0.48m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부러운 옵션 중 하나인 버튼 한 번으로 작동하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달려 있었습니다. 센서도 체크를 해봤는데 작은 힘에도 다시 열리는 걸 보니 아이들이 끼거나 다칠 염려를 안 해도 될 만큼 적은 힘에도 반응을 잘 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보이지 않아서 어디 숨었나 찾아봤더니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이렇게 톡 튀어나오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벤츠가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주유구는 원터치로 쭉 밀어주듯 열리고 환경 규제에 맞도록 주유구 옆에 요소수를 넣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엔진룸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사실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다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벤츠 E클래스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나마 벤츠의 오너가 되는 기분으로 차문을 열면 기깔나는 브라운 톤의 내부 인테리어가 보입니다. 캬, 다시 봐도 예쁘네요. 누구나 좋아하는 삼각별이 박힌 예쁜 핸들, 그리고 리얼 가죽으로 덧댄 핸들, 촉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핸들과 시트가 설정값으로 자동으로 맞추어집니다. 알고는 있는 기능이었지만 직접 경험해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자동차가 나를 반겨준다는 느낌과 하이테크 차량을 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좌측 버튼 뭉치는 계기판 조작을 할 수 있고 슬라이드 터치 기능이 있어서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속도 limit을 설정하는 세팅 버튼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단순히 엑셀 기능만 하는 cruising 기능이고 앞차와의 간격을 인식하는 센서는 없었습니다. 벤츠 로고가 보이네요? 허세샷은 절대 못 참지.
하지마 이 개새끼야!
스티어링 휠 우측 버튼 뭉치는 센터 fascia에 있는 스크린에 있는 메뉴들을 컨트롤하는 부분입니다. 핸들에 있는 버튼 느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우드 그레인이 센터 fascia까지 연결되는데 조화로워서 실내 인테리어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메모리 기능이 있는 전동 시트가 달려있고 열선 버튼과 뒷좌석 열선 버튼까지 있었고 버튼을 누르는 촉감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계기판입니다. 벤츠 E클래스는 당연히 와이드 콕핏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되어 있어서 처음 받았을 땐 완전 최악의 벤츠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아날로그를 좋아하는 편이라 저에게는 크게 이질감은 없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보다 떨어지는 옵션임에도 입체감을 잘 살려놓아서 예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도어 쪽 손이 닿는 부분들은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좋았고, 처음 벤츠를 타서 몰랐는데 창문을 내리는 속도를 2단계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신기했습니다. 처음에 창문을 내리는데 너무 느리게 열리길래 고장났나 했는데 세게 누르니까 빨리 열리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센터 fascia 쪽은 스치기만 해도 기스가 나는 하이 글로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은 우레탄에 스티치만 박아놓은 것 같고 우드 그레인으로 쭉 이어진 에어컨 송풍구 디자인은 정말 역대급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 마치 내가 차가 아니라 럭셔리한 요트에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놀랍게도 요트는 타본 적이 없습니다. 센터 fascia에 있는 버튼들을 누르는 클릭감이 정말 장난감 같았습니다. 은색 toggle 스위치는 괜찮았는데 하이 글로시로 된 부분의 스위치는 어떻게 만들면 이렇게 싸구려 같은 느낌을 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싸구려 플라스틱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의 위치가 정중앙이 아니라 너무 우측으로 쏠려 있어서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센터 fascia의 덮개는 다행히도 고급스럽게 열리고 닫혔습니다. 타면서 느낀 이쪽 조그 다이얼에 대한 두 가지 단점이 있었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된 이 부분이 온도 변화에 너무 민감해서 차 안이 뜨거울 때는 너무 뜨겁고 차가울 때는 너무 차가워서 손이 잠깐 닿았을 때 깜짝깜짝 놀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제가 BMW를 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조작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반대로 움직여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게다가 터치스크린으로 글자를 입력하는 부분은 한석봉이 와서 글을 써도 인식률이 50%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예쁘기는 한데 너무 불편한 부분이었습니다. 센터 콘솔은 버튼을 누르면 부드럽게 열리고 쿠션감도 나쁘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깊이는 깊지 않았습니다. 조그 다이얼 좌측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개인 설정 값으로 설정할 수 있고 독특한 건 없었고 스포츠 모드로 해놨을 때 RPM만 더 많이 사용하고 앵앵거릴 뿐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조수석 글로브 박스, 전문용어로 다시방입니다. 크기는 크지 않았습니다. 1열 가죽 시트입니다. 시트 형상이 다시 봐도 예쁘게 잘 디자인되었습니다. Lumbar support는 이게 작동을 하는 건지 허리를 잘 잡아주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2열로 가보겠습니다. 좌석에 앉았을 때 거주성이 나쁘지 않았고 생각보다 쾌적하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리에서 한 뼘 정도 여유가 있었고 보통 성인 남성이 타도 머리 공간은 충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잡지나 가벼운 짐도 넣을 수 있고 2열에도 에어컨과 시거잭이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2열에도 ambient light가 이어지고 열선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각 좌석마다 ISOFIX가 있고 2열 수납함은 크지 않아서 휴대폰 정도만 넣을 수 있는 것 같고 변신하는 컵홀더가 있었습니다. 내부는 여기까지 보고 주행 느낌으로 가시죠! 주행 느낌은 제가 느꼈던 장점과 단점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는 매우 정숙했다 입니다. 벤츠 E클 디젤을 처음 타고 집에 가던 길에 생각이 들었던 건 디젤 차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조용했다는 점입니다. 제가 타는 BMW 1 시리즈가 시끄러운 것도 있겠지만 벤츠 E클 디젤은 정말 너무 조용해서 휘발유차를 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장점 두 번째는 ambient light입니다. Ambient light가 있는 차를 직접 몰아본 건 처음이었는데 저한테는 신세계였습니다. 전에는 ambient light가 있는 차는 너무 화려하지 않나? 뭔가 양아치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ambient light가 나오는 차를 타다 보니 겉에서는 벤츠라는 뽕에 차오르고 안에서는 은은한 조명이 들어오니까 두 번이나 뽕을 맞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와이프가 예쁘다고 해서 다음번엔 ambient light가 있는 차를 타야 되겠습니다. 장점 세 번째는 자동주차입니다. 자동주차가 되는 차를 유튜브로 보기만 했지 실제로 자동차가 자동으로 주차하는 건 처음 느껴봐서 불안하기도 하면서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동주차는 핸들만 돌아가고 기어랑 엑셀은 운전자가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벤츠의 파킹 파일럿 기능은 기어도 지 혼자 바꾸고 브레이크랑 엑셀도 지 혼자 다 하길래 속으로 와 신세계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신기했습니다. 단 제가 탔던 E클은 카메라 센서가 없고 초음파 센서만 있다 보니까 인식 능력이 약간 떨어져서 자칫 기둥을 인식을 못해서 기둥을 그대로 박을 수도 있고 차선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와 자동차 아니면 센서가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자주 쓸 수 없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장점 네 번째는 계기판이었습니다. 아날로그 계기판 LCD 화면에 내비게이션이랑 연동이 되어 해당 도로의 속도 제한 표시판이 표시됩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을 따로 켜지 않아도 해당 도로의 규정 속도를 알려주는 점은 대단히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단점입니다. 단점 첫 번째는 생각보다 차가 잘 나가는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이 거의 할아버지 스타일이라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엑셀을 밟아도 쫙쫙 치고 나가기보다는 그냥 천천히 나가는, 좋게 얘기하면 묵직하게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 단점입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면 허리가 아픕니다. 제가 와이프랑 벤츠로 렌트카도 받았겠다 남이섬을 놀러 갔다 왔는데 차가 많이 밀려가지고 왕복으로 4시간 정도 운전을 했었습니다. 운전 시간이 길어질수록 허리 통증이 심해지긴 하더라고요. 제가 운전 자세가 잘못됐나 싶었는데 고통을 호소하는 이클 오너들이 많은 걸로 봐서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습니다. 단점 세 번째는 방지턱입니다. 방지턱을 넘을 때 퍽퍽 충격이 장난 아닌데 아주 천천히 넘어가면 문제가 없는데 운전하다가 뒤늦게 방지턱을 발견할 때가 있잖아요. 뭔가 대비를 못하고 방지턱을 넘을 때 차가 뜨면서 퍽 치는 느낌이 뭔지 아시죠? 근데 얘는 좀 그 소리랑 충격이 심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그때만큼은 내가 지금 벤츠를 타는 건지 소나타를 타는 건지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단점 네 번째는 paddle shift입니다. 이게 단점이라고 하기는 뭐한데 제가 paddle shift가 있는 차는 처음 타봤는데 제가 타는 벤츠 E클 디젤 자체가 스피드를 즐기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paddle shift로 느낄 수 있는 운전의 감흥이 없었습니다. 애초에 다이나믹한 차도 아니고 강제로 shift down을 한다고 해서 추진력이 생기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paddle shift는 없었어도 상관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단점 다섯 번째는 센서 개입이 좀 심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달리다가 차선을 이탈할 때 브레이크를 갑자기 잡아버리길래 일주일 운행하면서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차가 브레이크를 확 잡길래 진짜 깜짝 놀라갖고 당황해버릴 정도였고, 두 번째로 그럴 때는 짜증이 확 날 정도였습니다. 센서를 off하는 버튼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끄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끄지도 못하고 또 개입하면 짜증나고 불안하게 운전을 해야 했기 때문에 단점으로 넣었습니다. 총평입니다. 벤츠 E클래스 중에서도 엔트리급 모델이긴 하지만 대충 기본적인 옵션들이 잘 갖추어져 있었고 2019년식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벤츠고 현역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고차기 때문에 신차 대비 가격도 많이 감가가 되었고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 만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으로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을 넘겨버려서 디젤 모델이 과연 가성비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저처럼 할아버지 운전을 하는 스타일이라면, 저처럼 스피드를 즐기지 않는 운전자라면 만족할 만한 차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벤츠 E클을 중고로 알아보고 계신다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심사장이었습니다.